전동 킥보드 추천 베스트 3. 3위는 롤리고고 전동 킥보드. 무난한 성능에 가격도 착한 편이라서 입문용으로 추천하는 가성비 제품. 3시간 정도 충전하면 40km 정도 거리를 달릴 수 있음. 가격 약 39만원. 2위 나인봇 맥스 G30. 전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검증된 제품으로 공유 킥보드로 많이 쓰이는 제품이라 튼튼하고 펑크가 안남. 심플한 디자인에 우수한 성능으로 65km 거리 주행 가능. 가격 약 96만원. 1위 스쿠터나라 알콘 듀얼. 킥보드계의 끝판왕으로 강력한 파워에 엄청난 성능을 보여줌. 속도와 안정감을 모두 잡은 제품으로 서스펜션이 다른 제품들보다 두 개 더 많아 충격을 잡아주고 50km 속도로 75km 거리를 주행 가능함. 가격 약 134만원. 구매 정보는 댓글을 참조하세요.